앞에 카페 앞에 뭐 있어?
You located a bomb.
카페 앞에 닭. 카페 닭. 이거 왼쪽.
뭐야, 아케이드 계단. 아, 씨, 진짜.
The defuser has been secured.
얘네 발키리 있었냐? 아니지. 미라 있네. 이쪽도 있을 거 아니야.
저거를 왜 깨, 이 미친.
밴딧.
아, 나 씨. 그냥. 그걸 왜 열어? 거기로 들어갈래? 그럼 거기로 들어가봐. 이 가.
밴딧 부상.
와.
Op 4 last operator standing.
아, 사이트 먹었다.
Last 카칸.
설해나, 설해라.
나 저거 아니야.
아니야, 이쪽 반대쪽 먹었어, 반대쪽. 화장실 하나, 화장실 하나, last 화장실.
그냥 서래. Nice.
Op 4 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
트위치 개사기. 야, 이거 다 부수지 마.
Proceed to bomb's location and defuse it.
이거 발이 다 부수지 말고 딱 여섯 줄만 딱 부수고 들어가자.
能把那个电打了。
그거 나 할 줄 알아. 내가 뚫어줄게. 그 아래 한 줄만. 어, nice, nice.
드론 굴려, 드론 굴려.
나 droning, droning, droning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내가 쓸게 그러면.
없어, 우선 차고에 넣고. 요 안쪽에 하나 있는 것 같아. 아, 그리고 여기 방탄캠, 방탄캠, 방탄캠.
어디?
여기 방탄캠.
기다려봐. 여기 로테이션 뚫려있다.
벽 뚫어줘?
프로스트.
벽 뚫어줘?
기다려봐. 프로스트 짤.
You located a bomb.
Blue 쪽 가릴 수 있나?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발해봄.
나 질러볼게.
야, 미라 저거 뒤쪽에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미라 짤.
오, 야, 미안,
설 봐주셈.
아, 괜찮아, 괜찮아. 너 저기 잠궈.
나 blue 잠갔어, blue 잠갔어.
Defuser is online and active.
이쪽도 잠궜어. 야, 이러면 내가 안 보이는데.
괜찮아. 야야, 저쪽.
One Op 4 remaining.
Blue 쪽 짜리고 저기 뭐냐. Blue, blue, blue. 아, 나 계단, 계단, 계단.
Nice.
Op 4 neutralized.
이게 러시지, 이놈들.